내가 알 정도 이상하다 느낄 정도 되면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니까.
그 빙의가 걸린 사람은 뭐 특정한 증상이 있을까요?
증상이다. 주위 사람들은 알기가 힘들 수도 있어. 왜냐면 항상 이 사람이 이렇게 봐왔으니까 원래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걸 수도 있고, 특히 본인도 몰라요, 잘. 자기가 안다 싶을 정도 되면 정말 심각한 거예요. 내가 알 정도 이상하다 느낄 정도 되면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빙의가 일단 걸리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던가, 갑자기 토하고 아무것도 못 먹던가, 피를 보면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술을 먹어도 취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 대부분. 그리고 저희들은 눈을 보고 판단을 해요. 저희들은 의사들이 진찰을 하는 것처럼 저희들이 진찰을 해야만 정확히 빙인지 신인지, 저번에 내가 그때 찍었을 때 정확히 신인지 귀신인지 판단을 하고 벗겨낼지 신을 밟지 정한다 그랬잖아요, 저번에. 선생님들이 그게 할 몫이라고. 근데 빙의가 걸렸는데 신이라고 신받는 사람들이 수두룩해. 요즘에 내가 봤을 때는 미쳤어 다들. 그러면 안 된다고. 무조건 신이 쉬운 게 아니에요, 정말로. 빙의 걸리고 허주라고 하자 그러면 허주 빙의가 걸리면 팬티 색깔까지 맞춘다 했어. 그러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러잖아요. 아니지. 팬티 색깔까지 맞출 정도로 안 가르쳐 주셔. 할아버지 할머니도 적전선 그 선까지만 알려주시지 그 이하 절대 안 가르쳐 주셔. 내가 말했잖아요. 그 답을 얻기 위해 수많은 얼마나 노력을 하냐고. 근데 이제 신받은 분들 보면 아, 저기 진짜 잘 본다. 그 신령님이 잘 보는 걸 수도 있지만 허주는 3년 이상을 못 간다고 해요. 3년째 되면 그 사람의 몸을 거의 다 지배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그 몸을 가질 수 있게 된 거야, 그냥. 그러면 그 사람이 그때부터 정말 상태가 심각해져.
그럼 일반 우리 입장, 손님 입장에서 귀신의 지인분이 찾아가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더 잘 맞추시니까.
아, 미래를 더 잘 볼 수 있어서.
네.
자, 얘기해 봅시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촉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미래는 어느 누구나 본다는 말은 못하지만 어느 정도는 다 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해결책이 없잖아. 보기만 한다고 해결책이 없다고. 그러니까 뭔가 어려우니까 답답하니까 우리한테 찾아오는 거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도움이라도 얻을까 봐. 너 왜 사고 났고 이렇게 사고 났으니까 너 이런 기분 때문에 있으니까 너 이렇게 이렇게 뭐 조심하고 매울 때 매울 때 이렇게 조심해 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게 점을 보는 거예요, 원래. 또 얼마 전에 사고 났네? 과거는 잘 봐. 빙의 내가 말했잖아요. 미래를 못 본다니까? 와, 일반인들이 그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과거를 너무 잘 맞추다 보니까 이 사람 대단하다 생각하는 부분도 많아. 잘 보는 것 같잖아. 내가 어떻게 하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해결책이 중요한 거지. 이 상황이 힘드니까 뭐라도 좀 도움이 되고 좀 숨통이 답답, 뭔가 좀 숨 좀 트일 수 있는 방향을 좀 원해서 온 거 아니에요, 대부분?
5만원, 10만원이 한두 푼이 아니에요. 솔직히 막말로. 하루 일당이야. 그렇게 돈을 두고 왔으면 해결책을 받아고 하는 게 맞는 거고. 안 그래요?
음,
과거는 잘 맞출 수 있는데 그 추후에 해결책이 필요한 거잖아. 근데 그 부분이 없을 거예요. 근데 과거만 맞추다 끝났어 부분들이 많을 거야. 그러면 큰일 나다.
음, 네.
이해돼요?